자, 이거는 올려야겠다. 내가 이거는 이 정보는 공개를 해야겠다. 제가 이게 얼굴이 팍싹 늙었는데 내가 운동을 요새 너무 많이 해서 그래. 그래서 한 일주일부터 쉬었는데 눈에 띄게 팍싹 얼굴이 늙더라고. 몸은 괜찮은데 얼굴만 팍싹 늙더라고. 그래서 운동을 내가 매일매일 했거든. 죽어라 하고. 죽어라는 아니고. 그래서 내가 조절을 했는데 그동안 여러 번 운동을 너무 많이 했다고 생각해가지고 줄인 적이 여러 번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얼굴에까지 영향이 가더라고. 내 이 막 잠도 안 자고 일할 때도 그렇게 얼굴에까지 영향이 안 갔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얼굴에까지 영향이 확 눈에 띄게 영향이 가가지고 지금 완전히 이제 그래서 얼굴이 팍상입니다. 내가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얘기하고 있는 거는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문제인데 이 드라이 아이라고, 그리고 눈 아프고 이건 뭐 다 알잖아요. 컴퓨터 많이 보고 그래가지고. 근데 거기에 대한 획기적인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냐면 뭐 자초지종 설명 안 하겠어요. 결론적으로 얘기하겠어요. 이렇게 눈을 하나만 쓰는 겁니다. 하나만. 우리가 컴퓨터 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컴퓨터 전화 보고 그러면서 눈을 쓰는 걸 어떻게 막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제는 생활 필수품이야. 막을 수가 없고 이게 생활의 일부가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원래 이게 옛날에 한 20, 30년 전에 이 눈 건조증에 dry eye syndrome이라고 그래요. 눈 그 지금 많이들 있지. 그게 걸렸었어요. 그게 원인이 뭐냐면 그때는 몰랐는데 제가 이 에어 컨디셔너가 바로 옆에 있는 방에서 일했어요. 그러니까 에어 컨디셔너가 이 공기를 건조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눈이 그렇게 아팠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깨달았지. 그때는 몰랐지. 그냥 이거에 걸리면 그냥 막 괜히 피곤해요. 쉬어 자도 피곤하고, 왜냐면 눈 각막이 이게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게 있고 제가 그 dry eye syndrome을 제가 겪은 경험이 있고, 또 제가 원래 어렸을 때 잘못해가지고 어려가지고 제가 두루넣어가지고 방 안에서 눈 갖고 장난을 했어요. 그래서 이 lazy eye라고 미국 사람들은 그런데 한쪽만 이렇게 나쁜 거예요. 한쪽 눈이 초점을 잘 못 잡는. 그러니까 한쪽 눈이 먼데 게 잘 안 보이는 거야. 그 문제가 있었어요, 옛날부터. 근데 하여간 그래서 그런 경험 때문에 내가 이걸 깨달은 거야, 드디어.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정확하게 설명 결론부터 얘기하겠습니다. 결론부터. <laughs> 결론부터 말하면 이게 눈을 한 짝으로만 쓰는, 한 짝만 쓰는 거예요. 응? 사람이 눈이 두 짝이잖아요, 원래. 두 개인데 이게 우리가 눈을 너무 많이 쓰니까 가까운 데 보면서 눈을 잘 안 깜빡이고 계속 그런다고. 그러면서 이게 눈이 각막이 망가져요. 이 눈이 깜빡거리기를 덜 해가지고. 이게 자기가 노력해서 깜빡깜빡 하는 것도 한도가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지금 다 생기는 거야. 근데 이거의 해결점 있잖아요. 눈을 하나만 쓰는 거야, 하나만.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하고 또 안경에 lazy eye glasses 뭐 그렇게 찾아보면 lazy eye 안경 그렇게 찾으면 한쪽만 이렇게 안경을 썼는데 그 한쪽만 막는 그런 상품이 있어요. 그런 거나 이런 안대를 이용해 가지고 한쪽만 한 번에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적어도 이 한쪽은 그거 보느라고 깜빡거리지 않아 가지고 조금 이게 각막이 그럴지 몰라도 다른 한쪽은 쉬게 된다고. 응? 다른 한쪽은 쉬어요. 예? 수분을 이렇게 습도가 높아지죠, 얘가 자연히. 이쪽은 쉰다고 한마디로. 이게 눈이 저같이 이렇게 한쪽은 좋고, 근데 내가 세월이 지나니까 이게 어떻게 됐냐면, 원래는 이 눈이 근거리나 원거리나 잘 볼 수 있고 이쪽은 원거리가 잘 안 보이는 거였는데, 지금은 내가 요새 깨달았는데 이쪽은 근거리가 흐릿하게 보이고 원거리는 잘 보이고, 그리고 이 눈은 근거리가 잘 보이고 원거리가 흐릿하게 보이고 이런 식으로 변했더라고. 근데 이게 내가 전체적으로 생각할 때는 내가 이 평생 동안 컴퓨터나 이런 전화를 보면서 눈을 너무 혹사시키니까 그 평소에 생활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laughs> 다 잘 보여. 근데 눈이 이렇게 짝짝이가 돼버렸는데 내가 이걸 생각해보니까 내가 눈을 너무 많이 쓰니까 이 눈이 자동적으로 이 세상에 적응을 한 것 같아.
양눈을 안 쓰고 한 번에 한 눈만 쓰도록, 예? 그러니까 어떤 거리가 있으면 그때 한 눈만 쓰는 거야, 제가. 가까이 볼 때는 이걸로 쓰고 멀리 볼 때는 이걸로 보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내가 적응을 해버린 것 같아. 이 눈, 내 눈이란 자체가 평생 동안에. 근데 그러니까 이런 걸 그래도 이게 뭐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한 눈이 정상이 아니잖아요. 하여간 그걸 고치려면 이 안대를 이용하는 거야. 안대를. 안대나 이제 제가 말한 lazy eye 그 안경에 끼는 걸 그걸 이용해 가지고 눈을 하나씩 쓰는 그런 습관을 들이면 눈이 덜 쓰니까. 눈을 안 쓸 수는 없잖아. 이 눈을 감고 이렇게 쉬는 것도 한도가 있어요. 그게 얼마나 쉬냐고. 근데 이걸로 일단 덮어주면 그 눈은 쉬게 된다는 거예요. 이 눈은 사용하지만. 이걸 한번 해보십시오. 내 생각에는 이거 획기적인 것 같아. 하버드에서도 못 찾아낸 걸 내가 찾아낸 거야. 무슨 얘기였죠? 이거는 이통 그 개독들이나 박통 빨갱이 그런 애들은, 이건 걔네는 수준 낮은 애들은 옛날에 서울대학교 나갔다는 그 빠가들, 어? 그런 애들은 전혀 생각 못 하는 거야. 내가 말하는데. 오케이, 끝.